안녕하세요. 꿈의 목록수린 이혁산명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무엇인가 도둑질을 해본 적 있습니까? 남의 물건 빼앗아 본 적 있습니까? 아마 대다수 사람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가 바로 도둑질하는 꿈, 남의 물건을 훔치는 꿈이에요. 사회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범죄 행위다 보니까 과연 이런 꿈을 꾸는 사람이 그렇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법도 한데요. 이 도둑질하는 꿈 해몽 사례는 은근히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소재도 무척 다양하죠. 옷이나 가방, 시계, 신발 이런 것부터 심지어 차나 집, 남의 여자나 남자, 남편 아내를 빼앗는 꿈, 도둑질하는 꿈도 있어요. 만약에 이 꿈을 꾸었다고 해서 반드시 현실 세계에서도 똑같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해석해 버린다면 아마도 세상 많은 사람들은 잠재적 범죄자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교도소에도 많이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꿈속에서 물건을 훔치는 것은 현실 세계 속의 절도와는 전혀 다릅니다. 여느 꿈과 마찬가지로 이 훔치는 꿈 역시 상징적으로 풀이해야 되는 거죠. 이 훔치는 꿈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본래 남의 소유로 있었던 것을 내 것으로 만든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것은 실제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권리가 되기도 해요. 혹은 경쟁에서 이기는 것, 승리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무엇인가 한정된 영역에서 승리한다거나 한정된 물건을 내가 차지한다, 이런 암시가 주어지는 거죠. 만약 누구라도 손쉽게 잡을 수 있는 물건을 내가 얻게 될 것을 예고하는 꿈이라면 굳이 이런 식으로 훔치는 꿈, 도둑질하는 꿈을 꾸지를 않아요. 그냥 물건을 얻는 꿈, 이렇게 꿈을 꾸기가 쉽죠. 기회나 물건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노리는 사람은 많을 때, 경쟁이 치열할 때 이렇게 훔치는 꿈을 꿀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심리를 알아야 꿈풀이가 되죠. 다른 사람이 어떤 혜택이나 기회를 누리고 있는데 그것이 제한된 것이라면 그것을 목표를 내가 달성하기 위해서는 남이 가진 혜택이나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훔치는 꿈을 꿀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유동인구가 일만 명인데 치킨집이 그 주변에 다섯 군데가 있다고 해요. 그러면 매장 한 개당 잠재 고객은 이천 명 정도가 되겠죠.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이 다섯 개 닭집 사업체가 각자 이천 명씩 자기 매출을 가지는 것인데 현실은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죠. 그리고 다섯 명이 있어도 먹을 게 부족한 상황인데 이렇게 여섯 군데, 일곱 군데로 점점 늘어난다면 경쟁은 점점 치열할 수밖에 없겠죠. 대규모 주거단지가 들어서는 등 특별한 호재가 없는 한 새로운 사업체가 몇 개가 되든지 간에 시장 수요는 똑같으니까요.
안 변하죠? 바로 이때 훔치는 꿈을 꾸는 겁니다. 시장 수익이 제한된 상황에서는 누군가에게 매출이 생긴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경쟁업체가 매출을 잃어버린다, 이런 의미가 되니까요. 현실 세계에서 남의 매출로 잡혔던 부분이 나의 매출로 돌아오는 과정이 꿈속 세계에서는 남의 물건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 남의 물건 훔치는 꿈으로 표현이 되는 식이죠. 그런데 왜 하필이면 훔치는 꿈으로 표현이 되는 걸까요? 훔친다는 것은 남의 허락을 구하지 않고 몰래 물건을 가져오는 것이죠. 절도죠. 실제로 시장 수요가 제한된 상황에서 매출을 키우는 과정도 그렇습니다. 내가 매출을 키울 때 경쟁업체한테 내가 매출 가져갈 테니까 허락을 좀 구할게요 이러면서 내 사업체를 키웁니까? 전혀 안 그렇잖아요. 물론 그 사람들이야 내가 새롭게 경쟁자로 뛰어들게 되면 눈에 가시처럼 여기기는 하겠지만, 내가 굳이 그 사람들 허락을 받고 그 업체에 뛰어든다거나 경쟁을 한다든가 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훔치는 꿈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쉽게 잘 드러나지 않는 과정을 통해서 누군가는 성공하고 누군가는 실패하니까요. 그리고 내가 거둔 매출도 내가 제대로 사업을 운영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다른 사람 매출로 잡혔을지도 모르죠. 결국 사람의 잠재의식은 이렇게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과정을 사람의 도둑질에 비유를 한 거죠. 그래서 도둑질하는 꿈을 꾸게 만드는 거죠. 두 번째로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 목표를 성취하는 과정이 그만큼 적극적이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죠. 막연히 어떤 물건이 나에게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꿈은 어떤 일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건너오는 과정을 예고하는 꿈이라면, 물건을 훔치는 꿈은 그 물건에 해당하는 목표에 대한 나의 생각이 그만큼 치열하다, 진지하다, 열성적이다, 이런 것을 예고하고 있죠. 좀 더 강력한 의지로 목표에 다가서겠다, 이런 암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의 꿈은 비단 경쟁업체와 싸우고 있는 자영업자들만 꾸는 게 아니고요. 직장 내 경쟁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도 이런 꿈을 꿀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회사 승진 과정이 있죠. 아시다시피 대다수 조직은 위로 올라갈수록 자리가 거의 없죠. 올라가고자 하는 사람은 많은데 자리는 무척 제한되어 있죠. 본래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은 다른 데로 발령을 받든 그 사람이 승진을 하든 그 자리를 비워줘야 누군가 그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승진하는 과정이 꿈속에서는 남의 것을 빼앗는 꿈으로 표현될 수도 있는 겁니다.
원래는 다른 사람의 소유였던, 다른 사람이 누리고 있던 권리가 나에게 들어오는 과정이 남의 물건을 훔치는 꿈, 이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자리는 나에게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니고 나의 적극적인 노력과 의지가 따라야 가능한 일이다 보니까 그냥 어떤 물건을 가지는 꿈도 아니고 남의 물건을 강제로 빼앗는 꿈, 이런 형태의 꿈을 꾸게 만드는 거죠. 내가 그 자리에 올라선다는 얘기는 다른 누군가는 그 자리에 올라서지 못한다는 얘기가 되니까 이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경쟁에서 도태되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험난한 현실 상황이 꿈속에서는 훔치는 꿈에 대한 갈등, 이것을 훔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양심에 대한 가책, 이런 꿈으로 표현될 수도 있는 거예요. 혹은 어떤 물건을 어떤 식으로 훔칠지를 놓고 계획을 구상한다든가, 심지어 이 물건을 훔쳐야 돼 말아야 돼 하면서 고민하는 꿈을 꾸었다면 현실 세계에서는 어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어떤 전략을 짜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다거나, 혹은 어떤 일 진행을 앞두고 이것을 할지 말지를 놓고 엄청나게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을 때 이런 꿈을 꾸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이런 고민을 안고 있는 사람이 물건 훔치는 꿈을 꾸었다면 그 사람은 목표를 이루는 거예요. 결국 이것도 앞에서 제가 예로 든 치킨집 사례와 마찬가지로 본래는 남의 것이 될 수도 있었던 어떤 기회나 혜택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되니까요. 훔치는 꿈, 도둑질을 하는 꿈을 꿨다면 경쟁에서 승리할 수도 있겠죠. 어려운 시험에 발탁될 수도 있겠죠. 오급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세무사, 회계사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콩쿠르 같은 데서 입상할 수도 있겠죠. 경매에 입찰한다면 낙찰에 성공할 수도 있겠죠. 경쟁업체를 제치고 계약 수주에 성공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나씩 놓고 설명해 보니까 훔치는 꿈, 남의 물건을 빼앗는 꿈, 참 좋은 꿈처럼 보이죠? 심지어 어설픈 돼지꿈, 용꿈, 똥꿈, 불꿈 이런 것보다 더 좋은 꿈, 길몽으로 보이기까지 하네요. 그러면 어쩌다 이렇게 훔치는 꿈이 길몽이 되는 걸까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경쟁사회. 이것이 우리 사회 현실이니까요. 남들보다 잘해야, 남들한테 이겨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죠. 꿈속에서 물건을 훔친다고 해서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 그대로 똑같이 행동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인생이 이렇게 언제나 경쟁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늘 머릿속 한편에는 남들보다 앞서야 한다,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 이런 심리가 깃들어 있는 거죠. 승리, 목표 달성에 대한 거친 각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남들한테 어떻게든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잠재의식 한편에서는 남들에게서 물건을 훔치는 꿈을 통해서 자신의 목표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이 과정을 통해서 훔치는 꿈을 꾸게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씁쓸한 현실 세계죠. 이런 게 사람의 심리고 이런 심리 과정에서 훔치는 꿈 풀이도 나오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이혁산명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